사도행전 오 장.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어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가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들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권능이 충만한 사도들과 세상 속된 권세만을 앞세우는 제사장 일파 간의 각축전은 영권이 넘치는 사도들의 승리로 점점 더 노골화되어 갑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오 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영권의 발동과 부흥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교회는 크게 부흥에 불이 붙어서 자기 밭과 집을 팔아 헌금하는 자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바나바가 밭을 팔아 바치고 만인의 추앙을 받게 될 때에 아나니아 부부도 부러운 생각에서 땅을 팔아서 바칩니다. 그러나 그들은 잘못된 동기에서 헌금을 하다가 벌을 받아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사람을 구제하고 교회를 부흥시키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까 하는 생각보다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만인 위에 뛰어나는 명예를 얻을까 하는 것이 아나니아 부부의 그릇된 생각이었습니다. 그들은 명예를 탐하는 죄와 사람인 사도를 속인, 속인 죄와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께 거짓말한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서 영권이 충만한 베드로의 책망을 받고 부부가 연속적으로 즉사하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들이 더 많아졌고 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음으로 교회는 더 크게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옥에 가둘 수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자, 한편 교회가 부흥됨에 따라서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게 일어난 제사장 일파는 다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천사들이 나타나서 옥문을 열고 풀어주면서 가서 성전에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전하라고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제사장 일파는 사도들을 신문하려고 사람을 옥에 보냈지만 헛되었을 뿐만 아니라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는 사도들을 다시 체포합니다. 그러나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이제는 묻는 말이 고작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지 않았느냐고 할 정도일 뿐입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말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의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다고 외치게 됩니다. 피고가 재판관을 오히려 심판하는 격이 되었습니다. 죄인들이 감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옥에 가두거나 신문하거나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가말리엘의 변명이 이어집니다. 자, 예수님의 부활을 반증하지는 못하고 사도들을 죽여서 부활의 사실을 인멸하고자 했지만 이것도 불가능하게 되니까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죽이려고 음모만 꾸밉니다. 그 해에 공회원이요 교법사로서 만인의 존경을 받고 있던 가말리엘이 중재에 나섰습니다. 그는 폭동자 드다와 유다의 전례를 들어서 사도들의 활동을 천시하는 어법으로서 사두개인의 분개심을 진정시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조심성 있게 사도들의 활동을 반분 시인하는 뜻으로 중용론을 폅니다. 만약에 사도들의 전도가 옳다면 자기부터 믿고 백성을 그렇게 지도할 것이요, 아니면 적극적으로 반대할 것이지 중간에서 어물어물하는 일은 참또운, 참된 지도자의 모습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하기는 당시 공회원의 입장으로서는 이 이상도 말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도 됩니다. 어쨌든 사도들의 유해를 면하게 한 일은 잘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나 계속 전도에 힘쓰게 되었습니다. 과연 옥에 가둘 수 없는 사람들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짓이 없는 믿음, 바른 신앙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서 명예를 추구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대, 복잡하고 얽혀져 있는 시대 속에서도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진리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